르브론이 경기장을 찾았습니다. 바로 아들의 G리그 경기를 보기 위해서죠. 레딕 감독도 왔군요. G리그 데뷔전 첫 득점을 노립니다. 이번엔 빠르게 중앙 침투. 르브론으로 빙의해 패스를 뿌려주네요. 이번엔 자유트라인 부근에서 던져봅니다. 시야는 꽤 좋아 보이네요. 프랑스 괴인이 등장합니다. 유타에는 핀란드 괴인이 있죠. Shot clock 얼마 없는 상황. Catch and shoot 시도하는 마카넨.
This would be a nice breakout game for him.
웸비가 3점으로 첫 포문을 엽니다. 이번엔 캐슬이 역전을 노리네요. 히트 체크해보는 캐슬. 밀스가 받자마자 던져봅니다.
Mills on a quick catch it.
샌안토니오의 속공이죠. 약간 미스가 났지만 어쨌든 림 안쪽으로 꽂아 넣습니다. 사기까지 치는 프랑스 괴인. 코너에서도 쏴봅니다. 웸비 골을 선택한 폴. 대체 이 3점을 어떻게 막나요?
Collier taking in for the layup.
콜린스도 3점 하나 노려보죠.
Instead, passes out to
마카넨이 기습적으로 침투합니다.
inside cutter, Markkanen.
Get in there.
Spins it.
복귀한 바셀이 던져보네요. 슛감을 확인하고 싶은 바셀.
And San Antonio retakes the lead by 2.
야스턴의 돌파 시도.
There's a drive and a bucket.
And one이네요.
In fact, now let's go
Spurs didn't capitalize on a turnover.
비슷한 양상으로 전개되는 두 팀.
inside Walker.
후반에도 계속되는 웸비의 3점포.
Patty Mills making a big defensive play there.
마카넨이 넘어질 듯 공을 다시 잡습니다.
Beautiful feed down low, two-handed. Give the assist to Markkanen.
캐슬러에게 식도 패스. 골밑 깊숙이 파고드는데요. 좋은 집중력입니다.
Sexton and Collins.
골밑의 콜린스에게 찔러주죠.
Now he bounds down inside. Buckets, you bet. Count it.
샴페인의 contact을 유도하며 and one 정립.
And a foul on Champagnie.
Proud of what John Collins has.
이번에도 골밑 공략.
Inside, John Collins.
저돌적으로 올라가는 웨슬리죠. And one까지. 어그로 제대로 끌었던 바셀. 제대로 떠먹여주네요. 역전을 위해 달려드는 클락슨. 존슨이 막아냅니다. 3쿼터 마지막 공격이죠. 환상적인 playmaking을 보여주는 웨슬리. 4쿼터에도 하나 던져보네요. 림 통과. 어그로 끌고 존슨에게 전달합니다. 캐스틀의 컷인이 좋았죠. 웸반야마를 상대해보는데요. 무리였습니다. 이번에 콜린스가 올라가죠. 또 블락. 스퍼스의 완벽한 속공 찬스입니다. Shot clock 5초 남은 상황이죠. 야스턴의 big shot입니다. 1점 차 승부를 원하는 존슨. 웸비의 공격자 반칙이 나옵니다.
무조건 3점이 필요한 상황. 정말 중요한 자유투죠. 결국 샌안토니오 원정에서 승리를 챙긴 유타입니다. 모블리의 킬 패스죠. 맛있게 받아먹는 갈랜드. 이번엔 top에서 3점인데요. 깨끗하게 적중합니다. 슈레더가 3점으로 추격하네요. 스크린 받은 미첼. 림 통과. 다시 한번 히트 체크. 벌써 3점 3방입니다. 브루클린도 계속 응수하네요. 존슨을 놓쳐버린 오코로. Big man 대결인데요. 모블리가 이겨냅니다. Euro step까지 시전하는 모블리. 이번 시즌 뭔가 달라진 모블리죠. 묵직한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10점 차 리드하는 클리블랜드. 분위기 탄 클리블랜드죠. 11연승 각인가요? 존슨이 코너에서 올라갑니다. 이번엔 토마스의 step back 3. 상당히 많이 쫓아온 브루클린이죠. 역전에 리드까지 벌리는 브루클린. 3쿼터에도 계속 파산 공세인데요. 슈레더의 3점까지 터지며 10점 차. 분위기가 갑자기 다운되어 버린 클리블랜드. 존슨도 3점 하나 노려봅니다. 클리블랜드는 추격할 수 있을지. 안쪽으로 파고드는데요. 브루클린의 공격이 매섭습니다. 제롬의 돌파 시도. 모블리의 강력한 왼손 덩크가 나옵니다. 속공까지 성공하며 분위기를 뜨겁게 만드는 클리블랜드. 클렉스턴이 어렵게 올려놓는데요. 수비 성공한 클리블랜드의 속공 찬스. 그래도 아직 리드는 브루클린이죠. 갈랜드가 middle jumper를 가져갑니다. 1점 차 승부. Airball된 공을 쫓아가는 피니 스미스. 미첼을 맞춰버리네요. 시간이 없는데요. 사이드라인을 밟고 맙니다. 파고드는 갈랜드. 어그로를 제대로 끌었습니다. 점수는 3점 차. Paint zone 진입하는 제롬. 다시 3점 차죠. Euro step 시전하는 존슨. 강력한 수비로 막아내는 모블리네요. 이제는 시간이 없죠. 11연승입니다.
베이스볼 패스 시전하는 영.
And Long lead.
라빈에게 완벽한 오픈 찬스죠.
For three from the corner.
이번엔 랍 패스를 띄워버리네요. 13점 차 리드 중인 애틀랜타.
Onyeka.
시카고의 공격이 다소 답답합니다.
Swing it around. Josh Giddey will try. Kick it up top.
3점 하나 더 쏘아 올리는데요.
Smith fires a three.
영도 시그니처 샷을 던져버리죠.
Chicago off that three-point line. How he spot Mondo go.
3점에 3점이 계속되는 경기.
Dosunmu, Clint up top.
장군멍군 계속 넣습니다.
Here's Jalen. It would really be a great way to close the week with a win tonight.
이번엔 로고샷까지 쏘아 올리는 영.
Coming back.
화이트가 수비수 한 명 날려보냈죠.
Yeah, they will, because Coby's going to fire over the top.
애틀랜타의 외곽포도 계속되는데요.
Up shot 25% in Detroit last night.
리서셰가 80점을 노립니다.
On the push.
시카고는 추격할 수 있을까요?
Puts it in the corner. And it is said, you know what? They playing 5 and 7.
존슨이 rim attack을 시도합니다.
Let's make them work.
이거 들어가면 10점 차죠.
Outside Dosunmu. And LaVine pushed off Trae.
부체비치가 top에서 비었네요.
No call right by the referee. Threes, they do, and they're up to 11 tonight.
하지만 존슨을 놓쳐버린 시카고.
Lob. Jalen turn it over.
게다가 속공까지 맞습니다.
Dyson Daniels lobs it up. Detroit.
도순무가 파고들다 노룩 패스.
Nice pass.
따라가면 도망가는 애틀랜타죠.
Weak side corner to Nance. Josh Giddey.
스미스의 3점이 살짝 짧은 듯 했으나
He's on Jalen Smith for three, and that is Coby White looking to cut it to two.
상당히 많이 따라온 시카고인데요.
About Giddey.
이제는 역전 찬스입니다.
Josh underneath, and a
라빈이 paint zone을 침투하죠.
Tired. They're really got
갑자기 매군단의 날개가 꺾입니다. 화이트가 비수를 꽂으려 하네요.
Coby White.
역전 드라마를 일궈낸 황소군단.
Chicago.